한 영혼을 사랑하는 자의 기도라는 말씀으로 이번 새해 동안 일어날 하나님의 응답을 같이 기도로서 우리가 누리고자 합니다. 한 영혼을 사랑하는 사람의 기도가 어떤 것이었느냐? 가장 그 쉽게 그리고 가장 모델로 볼 수 있는 기도가 아무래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가 아니겠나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그 기도를 우리가 읽었습니다. 우리 십 절에 보면요. 그 십일 절에 보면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세상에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으로 이 살아계신 성부 성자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여 지키옵소서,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이 기도합니다. 어, 이런 정말 기도의 축복을 이번 한 해 동안 여러분이 기도하는 곳 모든 곳마다 그렇게 기도하고 그리고 그 축복을 응답을 찾아내는 그런 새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십이 절에 보면은 그 하나님과 그리고 예수님과 성령께서 같이 있는 것처럼 우리도 정말 같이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완전히 보존하여 지키서 그래서 그들 안, 그 기쁨이, 하나님의 기쁨이 그 사람, 우리들 안에도 그리고 기도하는 사람들 안에도 충만하도록 기도했습니다. 어, 영혼을 사랑하는 사람의 기도, 정말 기도의 내용들에서 오늘 같이 보고자 합니다. 이번 한 해가 한 영혼을 사랑하는 자, 한 영혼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이번 이천이십삼 년에 새해 하나님께서 이 한 영혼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축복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한 영혼을 사랑한 자의 기도를 하는 동안에 우리 본부의 메시지처럼 이십오의 응답을 주실 것입니다. 불가능에 도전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정말 최고의 이 시대의 영적 문제 그리고 이 시대의 문제를 정말 도전하고 치유하는 참다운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그 능력이 어디서 나오느냐? 이 예수님의 사랑에서 나옵니다. 이 사랑이 있으면은 한 가지 있는 것이 있습니다. 생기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진정한 사랑 통해서 오래 참고 그리고 계속 끊임없이 지속할 수 있는 힘입니다. 한 영혼을 사랑한 자는 정말 지속하고 오래 참고 그리고 절대로 변함없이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축복을 오늘 우리 예수님의 기도 통해서 또 누릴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어, 이 미국에 있는 National Academy of Science에서 어, 얼마 전에 그 꽤 좀 됐습니다만 그 한 연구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 연구가 뭐냐면 성격이 급한 사람의 디엔에이가 빨리 다른 그 급하지 않는 사람보다 빨리 노화된다라는 연구를 그 발표했었습니다. 어, 그 연구에 있는 내용이 무엇이냐면, 어, 싱가포르에서 실제로 이 천 명이 넘는 천백오십팔 명의 이 사람들을 대상으로, 어, 실제로 국립대학에서 연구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을 대상으로 그 천백오십팔 명의 사람 대상으로 내일 당장 그 백 달러를 그 받겠느냐, 아니면은 삼십 일 이후에 백 달러에 대한 이자를 그, 그, 그 당시의 이자, 지금의 이자가 아닙니다. 그 당시 이자는 그 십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그 매일마다 십 퍼센트로 쳐서 그래서 이자를 포함해서 더 큰 액수를 받겠느냐, 그렇게 정말 질문을 했습니다. 그 질문을 통해서 두 개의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어, 바로 받겠다는 사람, 네, 아주 지금 뭔가 급하거나 아니면은 좀 원래 그 좀 이렇게 빨리빨리 되기를 원하는 이제 그런 스타일의 사람이겠죠. 그 다음에 정말 계속 끝까지 기다리는 사람, 그 두 가지 사람들의 그 그룹을 나누어서 디엔에이를 검사했습니다. 그 디엔에이를 검사해 보니까 아주 특이한 게 나타났습니다. 우리 몸속에, 우리 유전자 속에, 염색체 속에, 어, 텔로미어라는 이 한 그 부분이 있습니다. 염색체 끝에 있는 부분인데요. 이것이 유전자의 손상을 막아주는 보호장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전자가 이렇게 그 빨리 분화될 때마다, 유전자가 분화된다는 것이 바로 이제 빨리 이렇게 늙는다는 것이죠. 노화가 된다는 것이죠. 분화될 때마다 이 끝에 있는 텔로미어가 점점 길이가 짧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길이가 짧아지는데 막상 이 두 그룹에 있는 사람의 이 대학생들입니다. 대학의 사람, 대학생인들 불구하고 이 사람들의, 어, 디엔에이를, 염색체를 검사해 보니 금방 백 달러 받고 그 하겠다라는 그룹의 사람들이, 사람들의 이 텔로미어가 그 앞으로 삼십 일 후에 받겠다는 사람들보다 그 훨씬 더 짧아졌는 그 경향을 발견했다라는 그 연구 결과를 이 발표를 했었습니다. 이 성격이, 어, 급하면은 빨리빨리, 그 빨리빨리 몸이 그렇게 그 노화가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오늘 그 사랑하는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데 예수님의 기도 자체가 무엇인가 빨리 무엇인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지고 있는 영원하신 그 성품을 가지고 기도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왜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진짜 무엇이 이기는 것인지, 무엇이 응답이 되는지 알 수, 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은 현장의 사람들이 하는 기도는 대부분 지금 빨리 바뀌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응답은 영원한 응답입니다. 그 응답이 도착하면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후대에게 전달되는 영원한 응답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영원하신 응답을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 누려야겠습니다. 이것이 한 영혼을 사랑한다는 뜻입니다. 다니엘은 바벨론에 갔을 때 시간을 정해서 정시로 기도합니다. 전에 기도하는 대로 기도했습니다. 급해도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죽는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전에 기도하는 대로 기도합니다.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아도 기도합니다. 이 기도가 완전히 운명을 바꿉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하실 때 우리가 급하더라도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급하지 않을 때에 역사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급하지 않고 우리가 시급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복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급한 시간에 역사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기도한 것을 이루시는 영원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영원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받아서 하나님의 형상을 받아서 우리가 기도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형상이 내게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 기도하지요. 그 기도를 하는 동안 하나님의 영원하신 그 시간표 따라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기도를 합니다. 이 기도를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영혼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 현장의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야겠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정말 하나님의 영혼이 담겨있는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완벽하게 가지고 계신 기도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기도 가지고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잊어버리는 것이 뭐냐? 이 하나님의 뜻이 이 영혼을 사랑하고 영혼으로, 영원하신 하나님의 성품으로 기도하는 것인데, 어, 우리도, 우리도 모르게 이것을 하지 못하고 조급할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요한복음 오 장 십사 절을 보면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 그의 뜻대로 무엇인지 기도하면 들으심이라 라고 했습니다. 그의 뜻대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계속 신앙생활 해보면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삼백육십오 일 동안 하나님 뜻과 맞을 때가 있지만은 어떨 때 하나님 뜻과 맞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급할 때는 하나님의 뜻과 조금이라도 맞게 하기 위해서 우리의 뜻을 약간 좀, 좀 약간 좀 누그러뜨려서 하나님 뜻이라고 우겨서 기도하기도 합니다. 어떨 때 하나님 뜻과 완전히 맞아서 기도하기도 합니다. 왜 어떨 때는 내가 기도하는데 하나님 뜻과 맞지 않, 않, 않게 될까요? 왜냐하면 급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조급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말 하나님 뜻을 온전히 알고 이해하고 누리는 시간, 하나님 뜻을 온전히 깨닫고 이해하는 시간이 정말 필요한데 그것을 할 수 있을 만큼 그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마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뜻을 정말 완전히 온전히 이해하고 누리는 기도의 시간, 그래야 그의 뜻대로 백 퍼센트 구하면 무엇인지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그 역사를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정말 영혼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오늘 십이 절에 보면 세상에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의 이름 안에서, 아버지의 이름 안에서 성공하기를 원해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부 하나님께 주신 말씀 속에서 성공하기를 예수님께서 원하십니다. 이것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계속 함께 하시면서 참으시면서 계속 기도하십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제자들과 맞을 때 그때 마가다락방이었죠. 그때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영원한 역사가 일어납니다. 단번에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있으시면서 계속 기도하셨습니다. 말씀과 백 퍼센트 맞는 아버지의 이름으로 말씀으로 따라서 그리고 하나님의 뜻과 완전히 맞는 기도를 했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서밋 릴레이 기도를 합니다. 서밋 릴레이 기도를 하면서 한 시간 동안 무엇을 놓고 기도할 것이냐 이런 생각이 들지요. 서밋 릴레이 기도하는 동안에 기도하는 그 내용 중에 많은 부분은 하나님 뜻이 정말 무엇인가 생각하고 하는 기도입니다. 그걸 가지고 계속 기도하다 보면은 어, 어느 순간 그 한 시간이 금방 지나갑니다. 어, 어떤 분께서 서밋 릴레이 기도하게 되는데 오 분 전에 그 연락하려면 사실은 어떤, 어떤 경우에는 한 시간을 못 채우고 삼십 분 정도 하고 빨리 가야 될 일도 있을 텐데 어떻게 오 분 전에 기도합니까? 그래서 약간 좀 할 수 있는 더 효율적인 방법을 좀, 좀 알아봐 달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걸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으면 합니다. 제가 이 서밋 릴레이 기도회 때 어, 그 전날에 기도하시는 분들의 시간과 이름들을 제가 우리 전체 소통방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기도하신 분께서, 어, 다음에 기도하시는 분에게 그 기도 시간에 언제든지 연락을 해주시고, 이게 릴레이니까요. 실제로 연락을 해주시고 그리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이 한 시간 동안 아니면 뭐 삼십 분 넘게 아니면 아주 급하면 십 분이라도 기도하려고 하는데 무엇을 놓고 기도할지 모르겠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어, 오늘 우리 나눠드린 그 우리 주보 옆에 여러분께서 그 서밋 릴레이 기도 제목, 교회 기도 제목을 보셨을 것입니다. 이 교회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읽으시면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것도 장장 다섯 페이지나 됩니다. 어, 그 우리가 주신 복음의 내용들 가지고 기도하다 보니까 다섯 페이지나 됩니다. 거기 안에 이번에 주신 원단 메시지 이십오 회 기도가 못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또 이 부 예배 때는 다시 또 재프린트 해가지고 또 다시 또 나오게 될 것인데요. 그래서 이런 기도 제목 가지고 하나님의 뜻과 백 퍼센트 맞는 참다운 응답이 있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이것을 한, 한 줄 읽고 그리고 한 줄 읽으면서 호흡하시고 그리고 내쉬면서 이 기도 제목대로 기도하는 겁니다. 그것이 나의, 나에게, 나의 가정에, 그리고 나의 가문에, 그리고 나의 경제에, 그리고 우리 교회에 역사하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면서 기도하시다 보면 오 페이지 한 시간 다 못 채우고 진짜 그, 그 완전 끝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정말 하나님의 뜻과 백 퍼센트 맞는 축복을 정말 여러분 정말 누리시기 바랍니다. 기도가 모든 것을 살립니다. 기도가 현장을 움직입니다. 기도가 일꾼을 움직입니다. 십이 절에 보면요. 정말 이 기도할 때 어떤 일이 있느냐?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켰나이다.
영혼을 사랑하는 자의 기도는 보존하고 지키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수님께서 그 기도를 통해서 보존하고 지키는 역사를 항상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을 지키고 그리고 보호하시고 역사하십니다. 천사를 파송하시고 흑암의 권세를 꺾으시고 역사하십니다. 왜냐? 현장의 흑암이 끊임없이 파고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현장에는 흑암이 자꾸만 옛날의 것으로 자꾸만 끌고 내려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보존하고 지키는 흑암을 꺾는 역사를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자들을 통해서 계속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흑암을 이기는, 세상을 이기는, 흑암 경제를 이기는 진정한 하나님의 역사, 이것이 기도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 이 축복들이 일어납니다. 십삼 절에 보면요, 또 영혼을 사랑하는 자의 기도가 어떤 기도냐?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이 기도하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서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하나님의 기쁨, 예수님의 기쁨, 예수님의 행복이 전달되는 기도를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기쁨, 우리 이번에 송구 영신 예배 때 우리가 받은 말씀이죠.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행복이 기도할 때 누려지고 하나님의 행복과 기쁨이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기도하는 현장에 전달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행복이 무엇입니까? 흑암의 권세에 있는 모든 경제, 가정, 사람들이 완전히 벗어나는 구원의 기쁨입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무엇입니까? 완전히 과거의 상처와 그리고 보이지 않는 여러 가지 묶임 속에 있던 그 상황에서 완전히 해방되는 그때 그 기쁨이 바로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쁨의 소망을 가지시고 항상 함께 하십니다. 드라크마의 비유, 여러분께서 우리 말씀을 들어서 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기쁨을 항상 가지고 계십니다. 기쁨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기쁨을 정말 가지기 위해서 현장의 사람들을, 숨겨진 사람들을 찾으십니다. 이 하나님의 기쁨을, 하나님의 행복을 정말 누리는 기도가 있어야겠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의 기쁨과 하나님의 행복을 정말 누리게 됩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나도 지켜보아시고, 그리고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의 일들 속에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쁨과 행복으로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영혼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기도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큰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작지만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것이 십일 절에 우리가 읽었던 것입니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내가 아버지께로 가지만은 세상에 있었던 것처럼 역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와 성령으로 함께 계시는 것처럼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고 지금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현장에 함께 하시고 우리 가정에 함께 하시고 그리고 교회에 함께 하십니다. 이 시공간 초월의 역사가 이 영혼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일어납니다. 그리고 흑암의 세력이 이기지 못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까 우리가 말씀을 보았던 것처럼 십이 절에 보존하는 역사, 흑암의 세력을 이기지 못하는 축복들이 일어납니다. 그 흑암의 세력을 이기지 못하는 보존하는 역사가 여러분의 가정, 경제 정말 있어야겠습니다. 영혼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그 기도의 응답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우리가 십삼 절에서 보았듯이 하나님의 행복이 우리들에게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일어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다 이루었다 라고 하시는 그 선포와 그 기쁨과 그 행복이 내 마음에, 내 생각에, 내가 진짜 근심하는 부분에 완전히 주인이 됩니다. 그 축복이 영혼을 사랑하는 자의 기도 통해서, 기도하는 자 통해서 일어납니다. 그 축복을 여러분 누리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 사실 걱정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말하면서 무엇인가 해결하려면 너무너무나 피곤합니다. 그거 하기 전에 이번 이천이십삼 년 영혼을 사랑하는 자의 기도, 기도 통해서 먼저 이 행복을 우리가 누려야겠습니다. 기도 통해서 이 축복을 누려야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에 예수님께서도 정말 사랑, 영혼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시공간 초월하는 기도를 하셨고, 그리고 흑암의 세력이 이기지 못하도록 정말 기도하셨고, 그리고 하나님의 행복이, 하나님의 기쁨이 모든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일어나도록 기도하셨듯이 여러분께서 이 기도로 이번 이십삼 년 응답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것 통해서 숨겨진 사람들을 일으키실 것입니다. 여러분 통해서 숨겨진 사람들, 이삼칠 사람들 속에도 있고 마음이 아픈 사람들, 감춰진 사람들에도 있을 것입니다. 이 사람들을 일으켜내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것 통해서 가장 최고로 여러분과 함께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 전에 이전에 광고 시간을 설교 이후로 옮겼습니다. 그래서 예배 전에 같이 기도하고 예배를 맞이하고 그리고 기도 속에서 우리의 일을 시작하는 이천이십삼 년 같이 됐으면 합니다. 그것이 바로 이 불가능에 도전하는 이십오 우리 원단 메시지하고 같이 연결되는 것이죠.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이 능력과 축복들을 분명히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이천이십삼 년에 정말 어느 누구도 알지 못할 분명한 계획을 분명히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이 기도 속에서 승리하는 귀중한 한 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기도하신 것처럼 우리도 정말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주께서 사랑하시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며 주께서 사랑하시는 현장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기도를 하시면서 시공간 초월하는 축복을 누리시며 흑암의 세력을 이기시는 축복을 누리시며 그리고 하나님의 행복을 누리시고 기쁨을 누리신 것처럼 우리도 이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행복이 임하는 기도가 되게 하시고 그리고 주께서 원하시는 시공간 초월하는 흑암의 세력을 꺾으시는 역사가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이천이십삼 년 기도와 같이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입술을 통해서 주님이 가장 기쁘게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기도하여 무릎 꿇는 모든 현장마다 하나님께서 그 현장을 영화롭게 하시고 그 현장에 증거가 있게 하시고 그 현장에 하나님께서 살리시는 일들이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서밋 릴레이 모든 기도 현장 속에 하나님께서 함께 역사하셔서 기도하는 사람이 행복하고 샘을 얻게 하시고 그리고 기도 통해서 전달되는 모든 현장이 새롭게 살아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우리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하시고 위로하시고 교통하심의 역사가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영혼을 사랑하는 자의 기도를 하며 현장에서 흑암의 세력을 꺾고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려내는 축복을 이룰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